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가 좀 수업을 거의 못할 것 같아요. 저녁 때나 좀 할 수 있으면 모를까. 낮에는 제가 이제 대전 쪽에 그 대전 그 고등법원 쪽에 보시면은 그 지방법원하고 고등법원이 있거든요. 그쪽에 가면은 법무사 사무실이 있어가지고 좀 서류를 꾸며서 대법원에 이제 증거자료를 추가로 제출을 해야 돼 가지고 좀 시간을 좀 보내야 됩니다. 그 60의 카톡 사건 때문에 이제 그거를 제보한 놈 중에 한 놈이 지금 상부심의에 들어가 있고 지금 감옥에 있거든요. 지금 감옥에 들어갔고 그 상고심을 지금 했기 때문에 대법원에 가 있습니다. 근데 결정적인 추가 증거 자료가 이제 확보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대법원의 그 판사님한테 증거 자료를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서류를 꾸미기 위해서 그 서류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보내기 위해서 거기서 이제 좀 시간을 좀 보낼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가가지고 하면은 오후쯤에 이제 서류를 완전히 꾸며서 내일 발송을 하든지 아니면 월요일 날 발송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오늘 못한 것은 제가 이제 주말에 <clears throat> 26일하고 27일 날 수업을 추가로 많이 하겠습니다. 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수업을 안 하고서 이렇게 막 그냥 넘어가는 일은 거의 없다시피 하죠. 한 달에 한 두 번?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그 정도밖에 없고 나머지 대부분 다 풀로 수업을 합니다. 예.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이 시험에 대해서 좀 한 말씀을 드리면은, 수험자 아시는 분이 참 이분이 인간적으로 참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알고 지내는데, 이분께서 산업인력공단에 전화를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 시험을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만든 놈이 누구냐? 누가 이렇게 한 거냐? 그리고 합격률을 이렇게 강제로 끌어내리게 만들게 한 자가 누구냐? 라고 물으니까 그 산업인력공단 담당 직원 왈, 그게 담당 직원이 누군지도 알고 있어요. 저는. 물어봤죠. 누구라고 물어봤는데 그 담당 직원 이름을 말하더라고. 그래서 담당 직원을 알고 있어요. 그 누가 그렇게 했는지. 근데 이제 그 사람 이름을 쓸 수는 없잖아, 인터넷에. 그래서 담당 직원 왈 뭐라고 하냐면은 국가기술자격정책심의위원회에서 그렇게 하라고 시켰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때문에 국가 국가기술자격정책심의위원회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검색을 해봤는데, 이 구성이 어떤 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그랬더니 국가기술자격정책심의위원회 규정이라고 별도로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성이라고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은 부위원장 고용노동부 차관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간사는 고용노동부 직업능력 정책국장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고용노동부 차관, 고용노동부 직업능력 정책국장, 이 사람들 다 공무원입니다. 공무원. 거기다가 여기 보시면은 전문위원장, 예, 전문위원회 부위원장, 전문위원회 위원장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고용노동부 직업능력 정책국장이 위원장이고요. 그리고 또 뭐 여기 보면 기술사 제도발전 전문위원회 위원장, 기술사가 들어가요. 기술사 여기 보면 아, 나 웃겨. 이런, 예, 여기 보시면은 미래인재정책국장 이런 사람들 들어가고 또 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참 대단한 사람들이 막 들어가 있죠. 그래서 뭐 국장이, 그러니까 정책위원회 위원장이 이제 부위원장이 고용노동부 차관이고, 뭐 간사가 뭐 고용노동부 직업능력 정책국장이라고 돼 있고, 막 여기 보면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이렇게 막 들어가, 에? 어? 예. 이런 사람들이 지금 그리고 전문위원이라고 이렇게 뒀는데 이렇게 다 보면은 얘네들이 누군가 봤더니 고용노동부의 이제 직업능력 뭐예요? 평가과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들어가서 고용노동부 공무원이야. 그러니까 이 국가기술자격 정책심의위원회의 구성은 누구로 되어 있냐면은, 예, 고용노동부 공무원이에요. 공무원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구성이. 이거 어마무시한 사람들도 있고 그 밑에 이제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또 하는 거 보면은 담당 서기관, 뭐 사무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직업능력평가관과 뭐 이게 서기관, 서기관이 있습니다. 이 이름 압니다. 이 사람 4급이고요. 그리고 사무관이라고, 아, 정말 이 사람 참 못된 사람인데 5급인 사람, 이 사람이 있어요. 아주 이 사람이 62회 카톡 사건을 뭐 어떻게 하라고 해가지고 그 한 사람이지, 저 국정감사 시켜버린 사람이지. 예? 그 산업인력공단 국장하고 같이 작업을 해서 이게 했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구성으로 되어 있고, 이 사람들이 이제 산업인력관리공단한테 이제 얘기를 듣고 이제 얘네들이 이제 모든 걸 하는 것이죠. 결정을 내리는 것이야. 그러니까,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이제 국가기술자격정책심의위원회라는 게 뭔가 봤더니 여기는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용노동부, 예, 공무원들이에요, 공무원. 이 공무원이라는 이런 자들이 지금 보시면은, 예, 이런 자들이 이 시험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합격률을 강제로 끌어내리게 했다라는 거야, 얘네들이. 그러니까 산업인력관리공단은 고용노동부 지시를 받고서 그렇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아, 나 그 무엇 나 참 이런 무슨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나 참. 어? 이렇게 못된 짓을 할까? 우리 수험자들과 국민들한테 얼마나 그동안 못된 짓을 했습니까? 그 55회 때에서부터 55회에서부터 69회까지 보시면은 계속 이렇게 그 합격률 끌어내리면서 힘들게 하고 사람까지 죽여가면서 못된 짓을 한 게 바로 얘네들이 그랬다고 산업인력관리공단 직원이 그랬어. 직원이 말을 하더라니까. 이렇게 말을 했다면은 이거에 대한 진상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봐서는. 조사를 해서 어떤 놈이 진짜 과연 이렇게 했는가. 이제 만약 그렇게 했다면 그놈들을 잡아서 어떻게 합니까? 엄하게 징계 처리를 해야 돼. 안 그렇습니까? 응? 지금 현실이 이렇다고. 저는 솔직하게 여러분들 모든 것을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자, 저 커피 한 잔 마셔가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런 걸 보고서 참 나는 근데 산업인력관리공단 말도 그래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옛날에는 기능장 협회 사람들이 그렇게 저기 어렵게 내라고 말한다 한대요. 그래? 이상하다. 그런가? 왜냐면 기능장 땄으니까, 자기네들 땄으니까 이제 못 따게 하기 위해서 기능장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지. 그런데 나중에 또 정말 기능장 협회 사람들이 그렇게 했냐 그랬더니 뭐 전력기술협회 사람들이, 전기기술협회 사람들이 막 자꾸 그런데.
그래? 왜 그럴까? 보니까 생각해 보니까 뭐예요? 이제 안전관리, 자기네들이 안전관리를 하잖아. 전기안전관리자를 하니까, 기사, 산업기사들이 하니까 그 밥벌이를 좀 뺏길까봐 얘네들이 이제 그렇게 기능장을 어렵게 한다 그러는데 좀 이상하더라고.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싶은데 나중에 알아보면 봐야 하면은 나 물어봐요. 뭐 기능장 협회 사람들이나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런 일 없대. 곰곰이 생각해보다 보니까 이상하잖아. 과연 아니 그리고 산업인력관리공단이 뭐 기능장협회나 전력기술협회나 지금 전기기술협회로 바뀌었죠. 전기기술협회 사람들이 어렵게 한다고 해서 그 말을 듣고 산업인력관리공단이 어렵게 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이거 어폐가 있는 거 아니야. 어? 걔네들이 뭔데? 걔네들이 뭔데 도대체 어렵게 하냐, 어렵게 하고 합격률 강제로 끌어내리게 만들 수 있냐 이게야. 그런 말을 듣고 했다라는 건 산업이 잘못된 거지. 그렇잖아. 아니 전기기능장협회나 전력기술협회나 아니 이 전기기술인협회 이런 자들이 어렵게 하라고 해서 시험을 어렵게 한다? 이건 어폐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 뭔가 잘못됐다 보니까 지금에 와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그 거짓말을 갖다 이제 또 번복하기 위해서 또 어디다가 그러냐면 국가기술자격 정책심의위원회에서 이렇게 그렇게 하라고 지시했다고 또 말을 바꾸는 거야. 그게 이제 누군가 봤더니 고용노동부 공무원들로 구성이 되었어요. 막 거기 보면 뭐 간사가 뭐 보니까 서기관, 사무관 이런 사람인데 서기관이면 굉장히 높은 지위예요. 서기관이면 4급이에요. 4급. 4급이고 그리고 사무관이면 5급이에요. 상당히 높은 직급이에요. 그러니까 고시를 합격하면 5급이거든. 행정고시를 합격하면 5급이라고. 사무관이라고. 사무관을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런 것처럼 상당히 높은 거야. 높은 직책인데 이런 자들이 이제 거기에 뭐 위원장, 부위원장으로 있고 그 밑에 이제 고용노동부 직업능력개발평가관과 뭐 거기에 공무원들 4급이나 5급 뭐 그 위에 직원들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이 구성은 고용노동부의 공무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이 국가기술자격정책심의위원회고요. 얘네들은 또 산업인력관리공단의 그 데이터를 갖다 받아서 뭐 그걸 분석을 해가지고 뭐 그렇게 시행을 하는 거라고. 걔네들은 또 산업인력관리공단한테 말을 돌리지. 항상 그럽니다. 내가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직업능력평가과 그 사람을 여기 있잖아. 여기 있는 사람 그 5급하고 제가 많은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자가 정말 나쁜 놈이더라고. 이 5급이 하나 있는데 이자가 못된 짓을 했다라는 걸 내가 알고 있어요. 확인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국정감사에 그 국회의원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한테 이제 국정감사 시키고 국정보도를 내게 하고 또 저기 언론에 뻥뻥 터트리게 했던 자가 바로 이 고용노동부 직업능력평가과 그 5급이 그랬어. 5급이. 누구랑? 그 산업인력공단 그 국장하고 같이 해가지고 그렇게 했던 거야. 내가 그래서 이 자를 굉장히 안 좋게 보거든. 그런데 거기에 있는 이 국가기술자격 정책심의위원회의 구성으로 돼 있는 뭐 간사라든가 이렇게 돼 있는 사람 중에 그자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자가. 이 실체를 이제 파악해 가는 거지, 이제. 그러니까 이런 자들이 그랬다라는 거는 신빙성이 있어. 지금 보면은, 이렇게 그 산업인력관 직원이 지금 말한 것들은 이런 것들은 신빙성이 있는 거예요. 지금 와서는. 과거에 전력기술협회나 전기기술협회 그리고 전기기능협회 사람들이 뭐 어렵게 내라고 해서 아 그렇게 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지금 와가지고 산업공단 직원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어느 정도 신뢰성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쌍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나는 보고 있어요. 내 입장은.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확실하게 그게 사실인지를 파악을 해가지고 국가에다가 예, 이자들이 그랬다고 하면 이 공무원들을, 이 공무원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고용노동 공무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이들을 조사를 해가지고 응? 이 엄하게 징계 처리를 해야 돼요. 응? 엄하게 징계 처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수험자들과 국민들에게 합격하지 말라고 떨어지라고 강제로 합격률을 끌어내리고 이 시험을 이렇게 어렵게 만드냐고. 그러면 안 되잖아. 응? 시험이. 국가기술자격증 그렇게 하면 돼? 공무원이? 이 나쁜 놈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잘못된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가 봐서는 이거를 엄하게 이거는 이 사실 진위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놈들이 진짜 그랬다고 하면 이 구성 인원의 뭡니까? 이들이 책임을 묻게 해야 된다고 나는 봅니다. 지금 심각해요. 심각해 이게. 그래서 이거를 좀 며칠 전에 제가 알아서 이걸 얘기를 했는데 이 구성 인원이 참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놈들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저는 뭐 살고 싶은 생각도 없고, 에? 그냥 이렇게 살다가 내가 좋은 일 하고서 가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네, 그런 마음이지, 예? 그런 놈들 하나도 무섭질 않아요. 예? 막 권력 있고 이런 놈들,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이 권력이 있고 이런 놈 하나도 안 무서워요. 예? 내가 그냥 열심히 싸우다가 죽으면 그만이야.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 이름이 남겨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기억만 해주시면은 저는 그걸로 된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놈들 하나도 무섭지도 않아요. 아주 이런 놈들 옆에 있으면 제가 막 욕 바가지로 막 하면서 그냥 아주 대판 싸웠을 겁니다. 근데 지금 이거에 대한 사실 진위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사실 진위를 파악을 해서 정말 이자들이 이렇게 시켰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 확인을 해가지고 정말로 이자들이 정말 이렇게 했다고 하면은 이건 인간도 아니지. 이것들은. 이런 것들이 어떻게 국가 공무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죠? 공무원이 어떻게 수험자들 떨어뜨리려고 합격률을 강제로 끌어내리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잘못된 거 아니야, 시험은. 그렇죠? 예. 그래서 막 필답형 집어넣고 연장시간 30분 폐지를 하고, 6시간 시험 문제를 작업형을 갖다가 지금 5시간으로 지금 보고 있고, 난이도 어렵게 하고 작업량 겁나게 많게 하고, 그래가지고 사람 쓰러져 죽고, 그러고 나서 자기들이 이제 잘못한 거는 싹 감추고, 남의 뭐 카톡 사건, 그 불쌍한 사건이거든, 카톡 사건이. 그런 것들은 막 두들겨 패고 난리를 치고 이렇게 했던 놈들이 핵심이 얘네들이요. 얘네들하고 산업인력공단 나는 보고 있어요. 응? 이걸 파악을 해야 돼. 파악을 해서 정말 이렇게 했다고 그러면은 얘네들은, 이 책임자들은 전부 다 뭐예요? 강력하게 이 징계 처분해야 됩니다. 어? 예. 그렇게 해야 되지. 이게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응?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죠? 가만히 계시면 이 시험이 바뀔 줄 알아요? 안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우리가 공부하는 것만큼, 연습하는 만큼 그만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예? 이거를 합격이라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일부만 얻고 나머지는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응? 1%대로 합격률 유지돼가지고. 최소한 합격률이 20에서 30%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런 거 생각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정말 그 합격률을 이렇게 강제로 끌어내리게 한 자가 누군지를, 예, 계속해서 파악을 해서 이들의 실체를 밝혀야 된다. 그래서 지금 산업인력공단 직원은 이런 말을 했어요. 이런 말을 했는데, 예, 이거에 대한 사실 진위를 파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들의 구성이 어떤 자들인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아직 뭐 사실 진위는 파악이 된 게 아닙니다. 산업인력공단 그 직원 말이니까. 근데 이게 신빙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와서 그 직원이 사실대로 말한 거다 이렇게 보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더 조사를 해서 어떻게 합니까? 네? 이들이 국민들한테, 수험자들한테 못된 짓을 한, 어? 장본인이라는 게 밝혀지면은 이들을 국가가 엄하게 징계 처분하게끔 만들어버려야 돼. 응? 안 그렇습니까? 네. 제 의견에 여러분들이 많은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도 스스로 많이 싸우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이걸 지키려고 이 시험을 지키고 제대로 갈 수 있도록 공정하게 잘 갈 수 있도록 여러분 스스로 나서서 싸우지 않는다 그러면 이 시험은 완전히 뭐 학원 양아치들이나 뭐 쓰레기 폴리텍이나 이런 것들에 이들이 장악을 하고 막 기능대들이 장악을 해가지고 시험을 완전 똥똥 쓰게 이제 빠뜨리는 그런 그 쓰레기 시험, 막 걸레 시험으로 만들어 놓잖아. 지금까지 그런 걸 눈으로 우리가 지켜봤고 겪어봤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맞서 싸우셔야 돼요. 항의하고 투쟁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제대로 갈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제가 지금 본 바에 의하면. 아셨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좀 시간을 좀 많이 써야 되겠습니다. 아마 제가 이 사건들 그 울산의 그 전기기능장 부정시험 관련해서 그 재판들 있지 않습니까? 그게 모두 끝나고 완전히 끝나게 되면은 그때서부터는 좀 제가 이제 저도 막 그 뭐라 할까 막 우라가 치밀고 막 화가 치미니까 막 이상하게 막 욕을 하고 막 그래요. 제가 막 화가 막 생겨서 막 욕을 하고 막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안 하려고 그러는데도 막 갑자기 화가 막 치밀어 가지고 이거 한마디로 저 우라병인데, 이거는 이제 이 재판이 다 끝나면은 이제 일 다 끝났으니까 저도 이제 뭐 가까운 신경정신과나 이런 데서 치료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아니 심리 상담을 좀 해보든지 이렇게 해서 해야지. 지금 너무 막 제가 너무 시달려 가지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이제 교육을 해야 되고 너무 막 각박하게 사는 거야. 너무 힘들게 힘들게 살고 너무 많은 일을 겪다 보니까 완전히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모든 게 다 피폐해졌어요. 그럼 뭐 이가 제가 7개가 빠졌다고 그랬잖아요. 4년 동안 이빨이 7개가 빠졌어요.
근데 그걸 사진 찍어서 보여드렸죠. 그 정도라고. 그러니 나의 제 정신 상태라든가 이런 심리 상태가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누구 때문에 그러느냐? 그 쓰레기 폴리텍들하고 양아치 전기학원들과 산업인력공단. 예? 근데 여기에 보니까 얘네들까지 이제 가세를 한 거지. 예? 고용노동부 직원들끼리 가세를 한 거야. 이렇게 한 게 이제 밝혀진다고 그러면 얘네들이 가만두면 되겠습니까? 강력히 징계를 해야지. 예? 이들이 책임을 물게 해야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험을 힘들고 어렵게 한 사람들, 그리고 합격률을 강제로 끌어내리게 한 자들의 실체를 밝혀야 돼. 그래서 어떤 놈들이 그렇게 했는지 확실하게 전부 다 그 놈들을 속속들이 다 밝혀내. 지금 이제 우리가 밝혀낸 거는 지금 62회 포항폴텍 시험장 사건의 피고인 1, 2, 3, 4가 그 짓을 했다라는 거. 합격률을 강제로 끌어내리고 그 다음에 작업량을 엄청나게 많게 하고 힘들게 하고 출제 오류를 남발해 가면서 자기네들은 뒷구멍으로 문제를 빼다가 하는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작전을 짜서 한 거라고 그랬잖아. 걔네들은 합격률이 높으면은 뭐 개나 소나 다 합격을 하는데 학원 가도 합격하고 스타디가도 합격. 지네는 그 빼다 한 효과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합격률을 강제로 끌어내리고서 작업량을 힘들게 하고 뭐 지네들은 이 드라이버에 손에다 이렇게 감춰가면서 이렇게 하잖아. 그럼 작업 빨리 한다고 하면서 광고를 내고 막 합격자 몇 명 됐다고 이렇게 광고하면서 그렇게 해서 영업을 해온 거야, 얘네들이. 응? 그래서 걔네들이 이 시험을 어렵게 하고 합격률을 강제로 끌어내린 그 피고인 1, 2, 3, 4가 그 짓을 했다라는 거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요. 그런데 지금 또 다른 자들이 이제 또 신원 파악을 해봐야 돼. 해보니까 뭐 산업인력공단 직원 말은 지금 보니까 뭐예요? 국가기술자격 정책심의위원회에서 그랬다고 하는데 얘네들 공무원이야. 고용노동부 공무원이 또 그랬다고 하는데 이 진위는 지금 아직까지 확실하게 파악이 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파악을 해보자고요. 해봐서 이놈들이 그랬다 그러면은 이거 엄하게 징계 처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응? 이게 뭐 고용노동부의 뭡니까, 장관이든 뭐 그 밑에 있는 바로 뭐 밑에 있는 뭐 간부든 어쨌든 그런 거 필요 없어. 어? 그런 자일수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야. 국민들한테, 수험자들한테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놈들이 지금 이 짓을 한 거 아니야. 어? 그럼 끌어내려야지, 이런 놈의 새끼들 전부 다. 안 그렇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좀 이런 모든 사건들이 이제 다 끝나고 나서 합격률도 정상 합격률로 올라가서 뭐 합격률이 막 20% 30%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좋고 뭐 저도 좋겠죠. 여러분들 많이 합격시키니까 그렇게 될 거고 모든 사람들이 다 좋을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는 시험이 됐으면 하는 바람은 여러분들이나 저나 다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함께 이렇게 해서 이 시험을 힘들고 어렵게 하고 합격률 강제로 끌어내리게 한 자들의 실체를 모두 밝혀봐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좀 볼일을 보다가 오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와서 좀 쉬었다가 바로 수업을 하든지 아니면 그 다음날 수업을 26일하고 27일날, 26일하고 27일날 제가 이제 뭐 못한 거 다 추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요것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